저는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 계획을 타이트하게 짠 편인데 만약에 100%를 했어야 됐으면 20, 30% 정도 더 해가지고 계획을 짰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 타이트하게 짜서 많은 공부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했고, 복습을 아침이랑 밤에 1시간씩 시간을 빼놨어요. 그래서 아침에 독서실에 앉으면 1시간 복습하고 시작하고, 집에 갈 때도 1시간 정도 전 과목을 복습하고서 갔었어요. 21년 계리직 합격자 안소윤입니다.
네, 21년 계리직 합격생 남하영입니다.
저는 11월 말부터 해서 한 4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저는 2019년에 시험을 한번 봤었는데 그때는 한 8개월 정도 공부를 했었고 이번에는 똑같이 4개월 준비하고 붙게 되었습니다.
아니요, 저는 일은 안 했었고 학교 졸업하고서 금융 쪽 취업 준비하다가 공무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그 전공이 해양과학 쪽이어서 그 전공 관련된 회사에서 업무를 했었습니다.
저는 일단 지인 추천으로 알게 돼가지고 제가 공부했던 거 금융 쪽도 좀 연관이 돼 있는 것 같고, 조금 성적으로 얼마나 공부했는지 바로바로 보이니까 그냥 일반 사기업보다는 공무원 쪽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저는 그 원래 공무원이 하고 싶었는데 영어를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약하다고 생각을 해서 계리직이 영어가 없다는 걸 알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 우편 및 금융 상식이랑 그리고 컴퓨터의 일반 과목, 그리고 한국사 이렇게 세 가지 과목이 있습니다.
저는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 계획을 타이트하게 짠 편인데 만약에 100%를 했어야 됐으면 20, 30% 정도 더 해가지고 계획을 짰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 타이트하게 짜서 많은 공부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했고, 복습을 아침이랑 밤에 1시간씩 시간을 빼놨어요. 그래서 아침에 독서실에 앉으면 1시간 복습하고 시작하고, 집에 갈 때도 1시간 정도 전 과목을 복습하고서 갔었어요. 저 이제 막 후기 같은 거 많이 찾아보니까 지안에듀가 제일 많아서, 그리고 많아서 보게 됐고, 샘플강의 같은 것도 많이 봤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컴일 같은 게 이해가 가장 잘 돼가지고 지안에듀로 골랐어요.
저는 그 원래 김준호 선생님 강의를 듣고 있었는데 김준호 선생님이 지안에듀로 오시면서 저도 따라서 <laughs> 오게 되었습니다.